안녕하세요. 서울예술대학교 총동문회장 박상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세계 최고의 예술대학 서울예술대학을 떠나서 우리 동문의 한 사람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여러분들의 실력들 이제 바깥 세상에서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개발도 아우르지만 학교도 빛내주는 그러한 멋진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멋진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57대 전 총학생회장 조재령입니다. 이렇게 지금 전국적 또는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코로나 때문에 이제 졸업식을 저희가 영상으로 대체하게 됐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졸업하시는 모든 분들께 조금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3년 또는 더 길게 이 학교를 다니다 졸업하는 거인 만큼 외부로 나가서 저희가 예술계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저는 기원하겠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될 거고요. 네, 감사합니다. 졸업 축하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예술대학교 58대 총학생회장 하성원입니다. 네, 이번에 국가 재난 상태 때문에 교내에서 졸업식을 못하게 된 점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졸업 예정자이신 선배님들 그동안 학교에 학업에 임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또 각자의 방향성으로 나아가서 저희 서울예술대학교를 빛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석입니다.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또 여러분들 이게 또 이제 각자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각자의 길을 또 가시겠지만 늘상 화면을 통해서지만 여러분들이 마음먹은 모든 일이 잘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아쉽게도 졸업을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네, 서울예술대학 졸업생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졸업 축하드리고요. 현장에서 또 정진하셔가지고 현장에서 좋은 작품 할 때 서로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웃으면서 꼭 봐요. 축하합니다.
79학번 연극과 동문 박순천입니다. 2020년 서울예술대학 졸업생 여러분, 애쓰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부모님께 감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교수님들께도 감사합시다. 열심히 정진하셔서 현장에서 만나요. 기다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대학 95학번 방송연예과 95학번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다닐 때는 당연히 그 명동에 있었고 남산에, 지금은 또 많이 학교도 달라지고 또 이름도 과나 이런 것도 다 또 많이 바뀌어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저한테는 조금 생소한 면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서울예술대학을 졸업했다는 것만큼은 우리 서로 이렇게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지금은 3년이겠네요. 제가 다닐 때는 2년이었지만 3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하셨고 이제는 현장에서 만날 수도 있는 그러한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러한 졸업생이 됐으면 좋겠고, 현장에서 만나면 꼭 서로 또 많은 얘기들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원하는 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가 더 아마 어려운 길이 아닐까, 학교 다닐 때가 오히려 더 재밌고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또 열심히 또 노력하고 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하고 현장에서 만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대 연극과 81학번 최양락입니다. 오늘 졸업하신 졸업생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멋진 세계 최고의 예술인이 되세요. 여러분들은 공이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홍지민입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졸업하고 현장에서 만날 건데요. 꿈꾸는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내는 나, 너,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행보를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연극과 90학번 안재욱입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많은 축하 속에 졸업식이 거행되었어야 했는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안타깝게 취소되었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아, 속상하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풀 죽지 말고요. 사회 나오면 또 많은 선배님들이 든든하게 여러분들 어디 가서도 기죽지 않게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갈고 닦은 많은 실력 사회 나와서 원 없이 펼쳐 보이길 바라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서울예대인의 모습을, 전통을 여러분들이 계속 사회에서 이어나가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서울예대 파이팅!
사랑하는 아들 경민아, 졸업을 축하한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란 말이 있잖아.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해서 너가 하고 싶은 일 최선을 다해서 엄마 아빠가 자랑스러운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더욱 열심히 정진해 주기 바란다. 사랑한다. 그리고 너무 보고 싶다. 아들아, 축하해.
안녕. <laughs> 윤서야, 졸업을 축하해. 설레임과 열정 가득했던 너의 새내기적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하는구나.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게 시기가 조금 늦더라도 내가 선택한 길 즐기면서 잘 해나갈 수 있다는 거를 엄마는 믿고 있으니까 우리 딸 화이팅 하고, 그리고 엄마가 응원가를 하나 불러줄게. 윤서는 잘할 거야 아마도, 모두가 잘 될 거야 아마도, 꽃길만 걸으세요 모두가. 예대 졸업생 화이팅!
재령이 졸업 축하한다. 코로나19 때문에 졸업식도 취소되고 참 섭섭하겠구나. 네 옆에는 항상 너를 응원하는 우리 가족들이 있으니까 힘내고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 재령이 화이팅!
엄마도 졸업 축하해.
재령아, 졸업식 축하한다.
장한 우리 손자 재령이 졸업 축하, 진심으로 축하한다.
안녕하세요. 서울예대 예술경영 최민영 졸업생 학부모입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배우고 익힌 거를 사회에 나가 잘 활용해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훌륭한 청년들이 되기를 기대하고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엄마 딸. 예대에 합격했다고 기뻐서 엄마랑 함께 울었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하는 엄마 딸. 항상 응원하고 사랑한다. 진심으로 졸업 축하해.
랄랄랄랄라. 오공 졸업을 축하해요. 사랑하는 우리 딸 오공 화이팅!
졸업 축하해! 한잔 하자, 한잔 하자, 졸업 축하해!